아, 혹시 가리는 용도도
다 와갈 때쯤에는 언니는 걸음이 빠르고 저 걸음이 느려서. 오늘 점심 뭐 먹지?
집밥 먹기로 했잖아.
근데 찌개 같은 게 없잖아. 엄마가 김치찌개를 해놨어! 인형을 세탁할 거예요. 지금 급하게 애슐리를 가게 됐는데요. ADHD 약 지금 최대 용량으로 늘렸거든요. 웨이팅은 내 계획이 없었는데. 하는 거.
아, 나 그렇게 생긴 애들은 싫어.
왜?
못생겼어.
아. 음.
못 알려주니까 제가 원하는 목표를 채웠을 때만 이걸 지우는 거예요.
And also I can get a yellow and blue. And also I can get a water flow. And also
말이 있대.
<laughs>
어, 그래서 그때
이러다가 진짜 확 겨울이 되겠지?
어, 진짜 그럴 것 같아. 어, 너무 추워.
추워도 수영장을 가는.
가야지. 정기권을 끊었는데. 돈 아깝잖아.
수영장까지 걸어가는 데는 대략 삼십 분 정도의 시간이 걸리고요. 특별한 날 아니면은 보통 아침 여덟 시 수영을 가는 편입니다. 저 언니 모자는 너무 여름이긴 해, 지금.
그냥 가, 혹시 가리는 용도도 뭐. 응? 이게 터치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는 거야.
어.
완전 다 나간? 그래가지고 내가 엄마한테 엄마 나 이거 핸드폰 안 돼서 어떡하냐고 내가 막 그랬어. 어, 새로 사래. 그래서 아니 새로 사는 게 비싸니까 그렇지. 엄마가 다달이 천 원씩 줄 테니까 사라. <laughs> 천 원? 아니야 괜찮아 그냥 이러고 말았어. 거의 육십 년대. 몰라 다달이 천 원씩 버텨줄 테니까 새로 사라고. 내가 천 원? 아니야 괜찮아 그냥 내가 알아서 할게.
요즘 느끼는 건데 우리 동네에 외국인이 많아지지 않았어?
응? 어! 내가 말했잖아.
<laughs> 어떻게 그랬지?
저번에도 역, 역공격에도 되게 많이 봤다니까 나.
외국인들이 살기 좋은 동네가 되었나?
아니 여기가 무슨 송도 신도시도 아니고.
왜 이렇게 많아졌지 갑자기?
그니까.
갑자기 내 눈에 보이는 건가?
아니 그게 아니야. 진짜 많아졌어.
그치?
어. 역공격만 가도 진짜 많이 보인다니까? 자세히 보면은. 그게 있었는데 거의 약간 남녀 상렬지사 뭐 이런 거 이렇게 내외하는? 근데 요즘 애들 막 이렇게 공격하거나 저번에 편의점 앞에서 뭐 그냥 친구 같은데 그 같이 다니는 거 보면 신기해. 세상이 많이 변했구나.
항상 이렇게 다 와갈 때쯤에는 언니는 걸음이 빠르고 전 걸음이 느려서 이렇게 격차가 거리가 멀어져. 도착. 수영이 끝났습니다. 오늘 점심 뭐 먹지?
집밥 먹기로 했잖아.
근데 찌개 같은 게 없잖아.
시래기국 아직 남아있는 거 아니야?
시래기국?
어.
확인해봐야 돼.
이따 가서 생각하자. 없어.
있는 대로?
차돌 된장 한 팩 해가지고
차돌된장?
찌개 그거 팩으로 된 거 있잖아.
어.
그거 해서 햄 구워서. 아,
괜찮다. 그거랑
두부조림은 왠지 다 먹었을 것 같아.
맞아.
아, 그거 맛있었는데.
그러니까 두부조림 맛있었는데. 근데 엄마가 두부 튀겨가지고 또 무슨 조림 해놨던데? 반찬식으로?
어? 두부 지옥이다. <laughs> 토fu.
<laughs> 갑자기 카레가 먹고 싶어.
그 일본식 카레가 있어야 맛있어. 그 덩어리로 된 거 뭔지 알지?
그거 있어. 그거 그 주방 두 번째 서랍에 겁나 많아.
아, 근데 카레는 오늘 하기 너무 힘들어. 재료 손질 그거 다 해야 되거든. 이게 일단 한 시간 잡아먹어. 양파 다 다듬고.
근데 일단 재료를 사야 되잖아.
아니, 그냥 집에 있는 재료로도 그냥 대충 할 수는 있어, 카레는.
스팸이랑 양파? 당근?
그 정도만 넣어도 맛있어.
감자도 있잖아, 집에.
어. 근데 오늘 하기엔 너무 힘들다.
오케이. 넥스트 타임.
완전 인기야.
헉, 도망가잖아. 엄마가 김치찌개를 해놨어. 어. 오늘은 인형을 세탁할 거예요. 이거는 엘에이에서 산 거, 이거는 캐나다, 아니, 오스트레일리아, 이거는 뉴욕, 이거는 캐나다, 이거는 담비. 진짜 마음이 아프지만 전 이상하게 이 택을 떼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안 떼고 있었는데 세탁을 하려면 다 떼야 돼요. 오. 난 진짜 이런 음료를 참 좋아해. 토마토즙, 당근즙. 이제 루틴이 hip up 운동을 할 거예요. 주로 저는 이 빅시스 언니 걸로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hip up 운동을 하고 올게요. 이제 엉덩이 근력 운동까지 하면 보통은 밥을 먹고 바로 카페를 가거나 공부를 하러 가는데 오늘은 지금 열 시거든요. 그래서 언니가 너무 힘들다 그래서 열한 시까지만 쉬고 같이 밥을 먹기로 해가지고 저도 잠깐 누워가지고 조금 쉬어보려고 합니다.
원래 이제 지금 밥 차려 엄마가 한 김치찌개랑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엄마가 화장대 위에 애슐리 무료 그 점심 무료 그게 있다 그래가지고 식사권 있다고 가서 먹을래? 해가지고 지금 급하게 애슐리를 가게 됐는데요. 가기 전에 저는 ADHD 약 지금 최대 용량으로 늘렸거든요. 아, 약 효과가 일단 먹습니다. 루틴대로. 봐봐.
헐.
왜?
가방만 줬어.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보니까 사은품으로 키링도 줬던데, 인형 키링.
왜 언니는 없어?
난 안 줬어. 랜덤이긴 한데.
그 가방 안에 들어있는 거 아니야? 봐봐. 앞에, 앞에 봐봐. <laughs> 겁나 스포티한 거 샀네.
키링 없잖아.
대충 꾸안꾸로 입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뜻밖의 애슐리? 엄마가 저걸로 받은 거지? <laughs> 애슐리 주중 런치 이거.
어, 맞아.
웨이, 웨이팅은 내 계획이 없었는데.
예약을 해볼까?
지금 살짝 에바인 게 애슐리를 웨이팅하는 건 제 계획이 없었는데 지금 방금 들어간 게 이 번 손님인데 저희는 삼십 번 번호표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다시 집에 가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어요. 나중에 예약을 하고 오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 원래 그냥 가려고 했는데 엄마한테 말했더니 기다렸다 먹고 가, 그럴 때가 있어 해서 기다려야 될 것 같은 느낌? 이건 뭘 위한 가방인가?
에어팟?
아, 여기도 키링 있다.
그냥 내 생각.
언니 좋아하는 거.
아, 나 그렇게 생긴 애들은 싫어.
왜?
못생겼어.
아, 한 마리 데려가세요.
너무 귀여워.
나는 키링에 진짜 관심 없는데.
나 이런 귀여운 거 좋아하니까.
몇 번이죠?
저희는 사십 번입니다.
지금 삼십구 번이 들어갔어요. 맞지? 삼십 번!
고객님 맞을까요?
어디? 아, 어, 자리 좋은데?
어.
맛있겠다.
엄마한테 사진 찍어 보내줘.
드디어.
한 삼십 분.
빨리 먹자.
뇨, 뇨끼가 있어. 버섯 뇨끼? 음, 완전 꾸덕꾸덕 크림. 이거 당면. 나도 맛있어. 음, 음. 쌀국수. 한국 와서 처음 먹는 쌀국수가 애슐리에서 먹게 되다니. 음.
쌀국수 진짜 좋아하네.
쌀국수 진짜 좋아해.
유일한 나의 소화제는 콜라다.
맞아.
콜라를 먹어야 내려간다.
탄산으로 배를 채워.
가스 활명수처럼.
나도 이거 받아왔어. 멕시칸 타코.
존나 맛있어. 너 왜 두 장으로 했어?
아, 이게 안 떼어지더라고? 그래서 그냥
그럼 배불러져 너. <laughs> 위험한데? 근데 나 그거 딱 하나 먹는 순간 되게 갑자기 배불렀어.
이거 포만감 느끼는 쌈, 쌈.
응. 근데 너무 맛있었어. 여태 먹은 것 중에.
음.
멕시코에서 먹은 게 더 맛있긴 했지만.
아, 언니 멕시코에서 먹었지?
응, 현지 타코가 진짜 맛있게.
근데 멕시코에도 진짜 타코가 주식이더라. 자스민도 맨날 타코 맨날 먹는다고.
응. 어.
우리가 마치 밥 먹는 것처럼?
밥이랑 김치랑 뭐 이렇게 해서 먹는 거랑 똑같은 거지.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다 퍼오긴 했는데 갑자기 손이 안 가.
호기롭게 퍼왔는데
어쩌냐? 이렇게 위가 작아가지고.
짜증나. 어머, 그러세요?
이제 집에 왔고, 아, 생각보다 너무 시간을 많이 지체를 했는데 애슐리에서. 어쨌든 저는 이렇게 집에 오면 보통 speaking을 먼저 공부를 집에서 하고 이제 카페를 가서 다른 writing이나 이런 거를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speaking 하, 지금 세 시 반이니까 한 시간 반 정도 하고 카페로 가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공부하기 전에, speaking 공부하기 전에 이렇게 항목별로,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목표를 채웠을 때만 이걸 지우는 거예요. 그래서 다 목표 점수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이 밑에 디아이랑 엘아이는 칠십이 넘어야 되고요, 보통. 그리고 알에스랑 알에이는 육십이 넘을 때까지. 근데 이게 진짜 어려워요. 포기하고 싶지만 포기할 수 없고 언젠가 열심히 꾸준히 하다 보면 하, 계속 계속 똑같은 점수가 나올 수 있기를 바라면서 공부를 합니다. The given image is about interesting topic based on many different categories, and also I can get a up and down, and also I can get a top and bottom, and also I can get a left and right side, and also I can get a wheel routine, and also I can get a yellow and blue, and also I can get a water flow, and also I can get a overshoot water wheels, and also I can get a tall lace, and also I can get a water, and also I can get a wheel, and also I can get a flume, and also I can get a circle, and also I can get a 지금 speaking 하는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돼버려가지고 빨리 카페 가서 어, 할 거 하고 그리고 마저 이따가 밤에 와서 알에이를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자주 오는 스타벅스인데 저는 텀블러를 이용하면 이걸로 어, 뭐라 해야 되지? Reward를 쌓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환경고 이 로고를 찍으면 적립이 돼요.
말이 있대.
<laughs>
어, 그래서 그때 당시 약간 문제가 난이도가 쉬웠다 이런 물토익이라고 하고 어려웠다 그럼 불토익이라고 한대.
아,
근데 그것도 어 근데 대학생들이.
운이네. 저는 이제 씻고 왔고 아까 speaking 마저 못한 거를 이제 하고 자야, 자려고요. 그래서 이거를 아마 한 시간? 한 시간 정도 하고 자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 열두 시가 지났고 알에이 연습하는데 진짜 점수가 너무 안 나와요. 내일 더 연습해야 되겠어요. 이제 자야겠어요. 이제 드디어 하루의 마무리를 마치고 자려고 누웠습니다. 아, 저 만족스럽지 않아요, 사실. 스, speaking이 너무 안 늘어가지고 진짜 걱정인데 내일 더 공부량을 늘려서 오늘 알에이 집중해가지고 열심히 방법을 찾아내야 될 것 같아요. 유튜브도 보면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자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국에서는 보통 이게 루틴이에요. 그래서 크게 뭐 약속이 생기, 약속도 없어요, 솔직히. 이- 이제 다 친구들도 결혼하고 이러니까 다행인지 다행이기도 하죠, 사실 그런 게. 그래서 이게 그냥 제 일상 루틴이고 내일도 수영 갈 거고 또 똑같이 이렇게 공부할 거고 그렇게 흘러가요. <laughs> 아, 잘게요.